예수 그리스도의 또 하나의 성약인 몰몬경에 기록된 실제 사건에 근거함.
샘, 샘.
얘들아, 일어나라. 내 장막으로 오거라.
아직 새벽 아니야?
내가 꿈을 꾸었단다. 달리 말하자면 시현을 본 것이란다. 내가 본 것 때문에 니파이와 샘으로 인하여 주 안에서 기뻐할 이유가 생겼다. 그들과 그들의 자손 가운데 많은 자가 구원받으리라고 생각할 만한 이유가 생겼기 때문이다. 그러나 레이맨, 레뮤엘, 너희로 인해 내가 심히 두렵구나. 꿈에서 내가 어둡고 황량한 광야를 보았다.
리하이, 따라오라.
주여, 당신의 친절하신 자비를 좇아 제게 자비를 베풀어 주시옵소서.